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례 가나안교회 정재환 목사입니다. 오늘의 칼럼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21절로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 가고 또 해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인생은 연약하여져서 늘 뭔가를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의지의 대상은 다양하죠. 물질이나 건강이나 혹은 자신의 지혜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 이 세상에서 우리는 누구를 참으로 의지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진정으로 신뢰하여 의지할 수 있는 분이 누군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주님은 두 목자를 비유하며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삯꾼 목자인데요. 여러분, 사람들은 대개 이해타산에 얽매여 있습니다. 물질을 중요하게 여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관계도 이익에 따라서 관계를 맺어갑니다. 하지만 이익을 바라고 양떼를 돌보는 사람들은 이익이 사라질 때에 그들을 돌보는 이유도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이해관계에 따라서 양을 돌보는 자를 일컬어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삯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삯꾼은 절대 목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는 돈을 받고 이익을 바라고 일을 할 뿐 책임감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사나운 이리가 양에게 다가오면 자신을 보호하는 데만 급급할 뿐 양을 버리고는 도망을 칩니다. 이런 삯꾼에게 어찌 우리의 영혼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삯꾼은 절대 우리의 안전과 풍족한 삶을 지켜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선한 목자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선한 목자는 이익 때문에 양을 돌보는 자가 아닙니다. 주님은 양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릴 정도로 사랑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사실 양들도 선한 목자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는 진실되고 인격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주님과 성도와의 관계가 바로 그러합니다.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사실 선한 목자는 능력이 많으셔서 양들을 이리로부터 충분히 보호하실 수 있으며 그들을 위해서 최선의 것을 언제나 베풀어 주십니다. 생명까지도 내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 변하고 땅의 터전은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주님 안에 있는 한 결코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선한 목자를 따르는 것은 단지 좀 더 나은 삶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바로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이기에 선한 목자를 따르는 것이죠.
그러므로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 우리 영혼과 인생의 열쇠를 온전히 맡겨버릴 때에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를 언제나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고 악한 원수 마귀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TS 가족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누구에게 맡겨야 하겠습니까? 선한 목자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모든 삶을 전적으로 맡겨야 하는 겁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언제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시는 가운데 평안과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